어휴, 죄송합니다. 배터리가 다 돼서 교체했어요. 자, picture 어떻게 적어요? Pictures 할 때 이때 s도 빼놓고 생각합시다. 자, P 무슨 발음? 피읍이죠. I 무슨 발음? I, E, E, E를 가져오고 C는 무슨 발음? 쌍시옷, 키읔. 그래서 키읔 가져와. 그럼 뭐예요? pic 되죠. T는 무슨 발음? 자, TURE는 철 발음이 나요. 원래는 chure인데 chure이라고 발음을 하면 돼요. 그래서 TURE는 뭐야? 철, 철. 됐어요? 그래서 I draw pictures가 되죠. Picture 어떻게 적어? 시작. P-I-C-T-U-R-E. 다시 picture 어떻게? P-I-C-T-U-R-E. 다가 s를 붙였으니까 pictures가 되죠. 그래서 I draw pictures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보다, 시청하다 영어로 뭐야? Watch. Watch 어떻게 적는데? W-A-T-C-H. 왜? 왜 이렇게 적어요? W 무슨 발음? 이응 우, 우를 가져올게. A는 무슨 발음? A, R, O, A, R을 가져와. 우, 아 뭐예요? 와가 되죠. 와. T는 무슨 발음? T. 그래서 what 되죠. What. 자, 그럼 CH는 무슨 발음? 치읓, 취. 그죠? 우리 파닉스 할 때 배웠죠? CH는 무슨 발음? 무슨 발음? 치읓, 취. 취. 그래서 watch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치? 이렇게. 그래서 watch 어떻게 적어요? W-A-T-C-H. 자, television, TV 어떻게 적어요? Television 어떻게? T L, 아, T E L E 여기 tele죠. 다시 tele 어떻게? T E L E T E L E vision 어떻게? V I S I O N 그죠? 왜 television을 T E L E V I S I O N인지 봅시다. T 무슨 발음? T. E 무슨 발음? E, E, L을 가져올게요. L. 자, 중간에 있으니까 L 리을 발음 몇 개 나게? 그렇지, 두 개 나죠. 하나는 어디? 앞글자 받침으로. 그러면 T, E, L이 뭐예요? tel 리을이죠. E 무슨 발음? E, L, L을 가져와. 그럼 여기까지 뭐예요? Tele가 되죠. Tele 어떻게? T, E, L, E. 자, V 어떻게? V 이죠. I는 무슨 발음? I, E, O, E를 가져와. 그래서 televi가 되죠. Televi 어떻게 적어요? T, E, L, E, V, I. 다시 televi 어떻게? T, E, L, E, V, I. 자, S, I, O 따라할까요? S, I, O. S 무슨 발음? 시옷 쌍시옷 Z, Z를 가져올게요. I 무슨 발음? I, E, O. E를 가져오고 O 무슨 발음? O, O, A, O, U. 그래서 O를 가져와. 자, E와 O를 빨리 발음해 볼게요. 뭐가 돼요? 어여, 이어, 이어. 뭐가 돼요? 여가 되죠. 여. 그래서 television가 됐어요. 그죠? Tele 어떻게? T-E-L-E. 다시 tele 어떻게? T-E-L-E. V 어떻게? V-I.
Z 어떻게? S I O. N은 무슨 발음? 니은. 그래서 합치면 뭐예요? Television 되는 거죠. 그죠? Television 어떻게 적어요? T E L E V I S I O N. 다시 television 어떻게? T E L E V I S I O N. 그죠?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영화, 영어로 뭐예요? Movie. 다시 영화, 영어로 뭐예요? Movie. Movie 어떻게 적더라? M O V I E. 왜 movie를 M O V I E라고 쓰는지 봅시다. M 무슨 발음? 미음. O 무슨 발음? O, O, A, 어, U. U를 가져올게요. 그래서 무 되죠. V 무슨 발음? V. I 무슨 발음? I, E, E, E를 가져올게. E는 무슨 발음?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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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를 가져와. E, E 합쳐봐야 뭐야? E죠. 그래서 합치면 뭐야? Movie 되죠. Movie. 얘는 V니까. Movie. Movie 어떻게 적어요? M O V I E. 그래요. Movie 어떻게? M O V I E. 자, 그 다음에 집 영어로 뭐예요? Home. 그죠? Home. H O M E. 또 뭐라고 해도 돼요? House 해도 되죠. House 어떻게 적는데? H O U S E. 자, home 어떻게 적어요? H O M E. 왜? H 무슨 발음? 히읗. O 무슨 발음? O, O, A, 어, U. O 가져올게요. M 무슨 발음? 미음. 끝에 있는 E는 장식이야. 발음 안 하죠. 그렇죠. 그래서 합치면 뭐야? Home 되는 거죠. Home. Home 어떻게 적어? H O M E. 자, 그 다음에 house 어떻게 적어요? H O U S E. 왜? H 무슨 발음? 히읗. O 무슨 발음? O, O, A, 어, U. A 가져올게요. U 무슨 발음? U, U, 어, 으. U를 가져올게요. 그럼 how 되죠? S 무슨 발음? 무슨 발음? 무슨 발음? 시옷, 쌍, 시옷, 스. 시옷 가져올게요. E 무슨 발음? E에 으, 으 가져와. 그래서 house 이렇게 되죠. 그죠? 자, home 어떻게 적어요? H O M E. House 어떻게 적어? H O U S E. 이렇게 해서 집이라는 단어를 봤습니다. 자, 마지막 가끔, 때때로 영어로 뭐예요? Sometimes, 그죠? Sometimes, some 어떻게 적어? S O M E. Times 어떻게? T I M E S. 그죠? Sometimes. 자, S 무슨 발음, 무슨 발음, 무슨 발음? 시옷, 쌍, 시옷, z, 쌍, 시옷 가져와요. O 무슨 발음? O, O, A, 어, U, 어를 가져오고 M 무슨 발음? 미음. 요 중간에 있는 E는 장식이야. 발음해 안 해? 안 해. 그럼 뭐야? Some 되죠. Some. Some 어떻게 적어? S O M E.
T 무슨 발음? 티귿. I 무슨 발음? I, E, 으. 그래서 I 가져올게요. M 무슨 발음? 미음. 여기 있는 E도 장식이야. 발음 아니에요. 그럼 뭐예요? 여기까지 sometime이죠. S-O-M-E, T-I-M-E가 뭐야? Sometime. 근데 S 붙었으니까 S 되는 거죠. 그래서 sometimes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some 어떻게 적어? S-O-M-E. Times 어떻게 적어요? T-I-M-E-S. 그래서 sometimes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Unit 7, What do you usually do in your free time? 이라는 그 관련된 basic words and expressions를 살펴보았습니다. 그렇죠? 요거 동영상 수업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? 오늘 배운 단어 못 쓰는 종이 혹은 연습장에 여러 번 쓰시면서 외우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. 자, 그럼 오늘 동영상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고생하셨어요.